안녕하세요 여러분, 뉴요커 선생님입니다. 제가 오늘 또 한 가지 미국 문화에 대해서 배웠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싶어서 오늘 너무 날씨가 좋아서 밖에 커피숍에 이렇게 앉아있는데 옆에 어떤 분이 완전 갓난애기 같은 진짜 작은 아이들 데리고 오신 거예요. 그래서 너무 귀여워가지고 아 귀엽다 이러면서 애기 몇 살이에요? 이렇게 물어봤어요. How old is he or she? 아이가 남잔지 여잔지 모르니까 그럴 때는 How old is he or she? 이랬더니 He is eight weeks. 팔 주 된 애기래요. 그러면서 I'm a baby nurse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. 막 출산을 한 엄마의 산후조리를 위해서 그 baby nurse가 집에 와서 집에 있으신대요. 그래서 집에서 애기랑 같이 있는데요. 그래서 애기랑 같이 있으면서 애기를 돌보고 이렇게 해준다고 하는 거예요. 그렇게 아예 집에 상주하는, 집에 같이 사는 걸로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밤에만 와서 봐주는 걸로도 할 수도 있고 그렇게 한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우리나라의 산후조리 시스템이 너무 잘 돼 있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분한테 얘기하면서 한국에는 이런 산후조리 시스템이 너무 잘 돼 있는데 미국에는 그런 게 없어서 미국에서 엄마들은 어떻게 산후조리를 하는지 궁금했었는데 아 이렇게도 하는구나 이렇게 배웠네요. 너무 신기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립니다. 근데 엄청나게 비쌀 것 같긴 해요. 재밌는 미국 문화 저와 함께 같이 알아가요.